B급 감성 까칠한 남자들의 토크쇼 까톡 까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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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좀 약간 프로그램 편성을 달리 해봤어요. 오늘 월요일 날 개인물 탐구 시간을 할 건데요. 아, 요거 먼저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가 이제 구독자 수앤스마일 티비가 이제 구독자 일만 명을 넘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의 좀 일종의 자화자찬을 <laughs> 해보려고요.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소장님의 어떤 클래스에 맞지 않게 사실 일만 명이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감사하다는 의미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지난, 지지난주인가요? 정의당에 대해서 이제 개인물 탐구를 했는데, 그러고 나서 보-, 알고 보니까 그 다음 주에 정의당이 이제 지금 빚이 한 사십오억 정도를 지고 있다.
네, 예. 예.
지난번 총선 때 자기들이 연동형 비례대표 이걸 채택을 하면서 이제 국회의원들을 많이 출마를 시켰어요.
음. 예. 예.
그 총선에.
네. 네.
근데 굉장히 적게 됐잖아요.
네.
그러면서 빚이 엄청나게 늘어났대요.
아.
그래갖고 지금 현재, 현재 정의당 국회의원들한테 반 정도를 자기 당비로 내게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빚을 메꾸기 위해서.
음, 빚이 굉장히 많다 그러대.
오.
네, 굉장히 힘들대요.
예, 예, 예.
그래서 당 운영하기가.
음.
예.
그 두 번째로 저희가 또 박원순 그때 얘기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또 자살, 예, 이 사건이 있었고, 그리고 지난주에 또 이제 미통당 얘기를 했잖아요.
어, 네네네. 어. 네.
지금도 이제 이 당이 이름이 또 바뀌었어요.
네.
뭐 당 이름이 하도 자주 바뀌어갖고 무슨 당인지도 모르겠는데, 미래가 없는, 하여간 미래가 없는 통합당이었는데 이 친구들이 갑자기, 예, 지난주에 저희가 개, 개인물 탐구에서 까니까 이번 주에 갑자기 이름을 바꿔갖고
어, 뭐, 그렇죠. 어, 뭐. 어, 지금 뭐, 그러게요. 뭐, 예. 예. 뭐, 쌀가마니 다섯 개 정도 진, 뭐, 아주 짐, 국내 짐.
국민의 짐? 국민의 짐?
아주 헤비한, <laughs> 아주 헤비한.
<laughs> 예, 그 당 바꿨고, 그리고 또 이제 요거 하나, 하나는 저희가 이제 앵벌 난장수가 할 때 그때 이제 그 얘기를 많이 나왔는데, 일본에 이제 교토에서 계신 또 일본 선생님 계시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네.
그분이 이제 아베 그때 측근에 대한 어떤 뇌물 비리 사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랬더니 또 지난주에 또 이제 사임을, 아베가, 음.
아, 예, 예.
아베 총리가 사임을 했던. 음. 그러니까 저희한테 걸리면 찍히면 죽습니다.
아, 생사 여탈불 가지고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어, 어. <laughs> 아이고, 뭐, 뭐, 무섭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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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또 오늘 최근에 하, 보수 진영에서 지금 굉장히 핫한 인물이 있거든요.
예. 네.
그게 누군지 아십니까?
아유, 뭐.
네. 전, 전 한나라당 국회의원.
그렇죠.
네.
한국의 그레고, 그레고리 펙이 난 한국의 그레고리 펙 남궁원의 아들.
네. 뭐, 그, 뭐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일종의 뭐 연예인 쪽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홍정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오늘 이제 그 홍정욱이 그 에스엔에스에다가 글을 올렸었어요.
예. 예.
아, 얼마 전에.
어, 네, 맞습니다.
그거 올렸는데 자기가 이제 뭐 앞에는 다 좀 길어서 이제 다 생략을 하고요. 말씀드리면 It's been a joy.
아, 예, 있습니다.
Thank you.
예.
그러니까 그간 질했다.
예.
즐거웠다.
<laughs> 예.
<laughs> 감사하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어느 정도 이제 그 비즈니스를
거의 영어로 했던데 한글로 안 하고.
예.
네, 아, 이게 또 이게 제가 보면 이게 피씨, 일종의 피씨충이라고 하는
양, 양놈이요?
예, 그렇죠, 이제, 예, 예.
사람들 있잖아요. 항상 이래, 항상. 예, 하는 방식이. 근데 그 메시지 때문에 이제 각종 이 조중동에서 어, 이게 이 메시지가 심상치 않다.
아.
뭔가 정치로 복귀하는 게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기사를 좀 확인해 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기사 베스트 댓글이 홍정욱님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
예, 예.
이거 <laughs> 진짜 제 얼굴이 화끈화끈. 아니 자유 대한민국을 지킨다고 했었으면 진작에 나왔지. 왜 이제 와서 뭔가 좀 흔들리고 의사들이 파업을 하고 이러니까 뭔가 정치적인 어떤 유불리를 계산하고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문의 초창기에 설치면 그냥 안 두잖아.
네, 네.
문 쪽에 안
찍히면 그때 죽을.
예.
네, 네,
가면, 그러니까 문이 이제 초창기에는 여러 사람들이 문을 이렇게 공격하다가 다 찍히고 쓰러지고 다 제거되고 나서 거의 무주공산처럼 되었으니까 저런 류의 인물의 특징은 이게 뭐라 그러나 찬물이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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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흙탕물에는 발을 안 담근다는 거예요.
네.
이게 귀족 아니 귀족.
네,
네, 그죠, 귀족, 귀족.
그지?
네. 완전 기족처럼 생겼죠, 생긴 거.
기독교를 믿고 강남에 살고
예.
아,
집안이 다 양족이다 세습이다.
예.
자, 처가 아버지가 남궁원이지만은 엄마도 그 스튜어디스한 유명한 사람이지.
미국에서, 미국에서 공부하고. 네.
양춘장가.
아,
예, 예.
그리고 자기의 이제 그 처가 저기 손씨인데 자기 아버지 처의 아버지가 손명원이라고 쌍용 사장한 사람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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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그리고 자기 엄마는 처의 엄마는 이 저기 누구야? 외조부, 그러니까 외할아버지가
네, 네,
예.
엄마의 아버지가
네.
네, 네,
김동조라고 주미대사
예.
네.
그리고 외무부 장관했어요.
와,
그리고 자기 음.
아, 예.
아마 이모가 김연명이 정몽준 씨 부인.
예. 아.
그 자기 엄마가 김동조 씨 딸, 딸인데 딸들 중에 한 명이 정몽준한테 시집가고 한 명이 여기 손명원 씨한테 시집갔다는 거예요.
네, 네, 예. 아, 음, 집안은 뭐 화려하네요.
그러니까 뭐 그런 나머지 배경이 없다 그러면 저 사람이 뭐 아버지가 하버드 보냈다 하더라도 아니 국회의원 그만두면 백수 되는데
네, 네, 네,
네.
백수 된 사람이 국회의원 그만 못 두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럼 국회의원 그만두는 사람은 국회의원이 시시한 거야. 재미도 없고 때만 때만
다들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데.
네, 그렇죠.
묻고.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오래 하다가는 응?
네, 네,
재미없을 것 같으니까 그 사이에 내가 좀 우아하고 때깔 있는 것들을 하자.
네, 네.
그래서 국회의원을 시켜줘도 안 한다고 던지면 또 한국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또 엄청 좋아하잖아.
간지나는, 맞죠? 네.
네, 그렇죠. 예, 뭔가, 아, 그,
와, 박수 치면서.
옛날에 오세훈이도 또 국회의원 안 한다고 또
예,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욕, 욕심을 버린 것처럼.
나는 지가 안 하면서 남 돈도 못 거두게.
예,
예?
오세훈
예, 예.
오세훈 법 만들고
오세훈 맞아.
예, 그렇죠.
갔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세습 귀족이지.
아, 비슷하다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외모까지 물러받았으니까 귀족이지.
네, 엄청 잘생겼죠.
그 다음에 또 강남에 뭐 칠막칠장 해가지고 하버드 조기 입학했다 해가
네, 칠박칠장. 예. 예.
완전.
옛날에 반기문 뭐 이
네.
예.
친구 또 뭐 하나 있잖아 또 뭐 그런 거 어? 이 그래서 한국에는 뭐 하버드 갔다 하면 다 환장하잖아.
아,
예.
그래서 예, 고생 뭐 그런 것들의 멤버 중에 하나지.
고승덕, 고승덕? 네, 네, 네. 이준석. 아, 이준석도 있어.
예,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볼 때 이 정치를 부업처럼 하는, 그래 시시하면 또 발 뺐다가 또 위험한 일에는 발 안 담그고 또 누구는 칼 메고 가다가 그냥 돈키호테처럼 다 풍차에 맞고 날아가면 요즘 없나?
네. 네. 아, 예, 예. 맞아요. 예.
그럼 내가 한번 할까?
네.
이래서는
네, 네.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보수 진영이 지난주에도 이런 얘기 미통당 관련돼서 얘기를 했는데 가장 문, 문제시 된 게 뭡니까? 되게 비겁한 기회주의, 그리고 막 웰빙이라고 불리는 되게 보신주의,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보수라고 하는 정치인들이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전형적인 또 이 코스를 밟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돼서 굉장히 걱정이 돼요, 사실은.
어, 저- 제가 볼 때는 시대 분위기에 전혀 맞지 않는 인물들만 지금 열광을 하는데 이 시대 분위기에 맞습니까?
네. 네.
이, 이 제가 볼 때는 만약에 대선을 만약에 나 그렇게 될 일도 없다고 보지만 어, 홍정욱이 대선 후보자 나온다 치면은 제가 볼 때는 정말 지금 망가진 이 구 대 일 대 구의 싸움 아니겠어요? 일 대 구의 싸움에서 좌파들 같은 경우는 정말 진짜 엄청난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그죠?
뭐, 그리고 이, 이분이 정치인으로서 그렇게 검증이 된 사람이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이것저것 막 튀어나왔고요.
검증된 것도 예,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딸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 마약.
딸이 뭐, 네, 네, 마약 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크고, 그건 이미 언론에 다 나온 거지만 그 외에도 뭐, 뭐 여성 관련된 거나 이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네, 네, 예.
그리고 특히 보니까 누나가 또 케이엔엔이라고 부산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는데, 예, 거기 주, 주주인데, 대주주인데 오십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예, 그렇죠. 에스비에스, 케이엔엔. 예, 에스비에스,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상 회장이죠, 회장. 그러니까.
누나가.
네네, 누나가. 예.
자, 그러면 도대체 이제 나 하나 또 궁금한 거는 남궁원 씨 아버지가 그 뭐 이야기 있으면 하고.
아, 예, 예, 예. 예, 그게 그 지분 오십 퍼센트가 그 부산 글로벌 빌리지래요.
음,
예, 그 회사 갖고 있는데 그게 이제 홍정욱 누나가 대표이사로 있는 거죠. 예.
근데 자기 아버지하고 친가는 별로 돈이 있는 집은 아니었어요.
네.
어머니가 스튜어디스니까. 물론 옛날에 스튜어디스는 지금보다는 뭐 신분이 높았다.
그렇죠, 그렇죠.
또 스튜어디스가 스튜어디스지 뭐 그렇잖아요.
네.
<laughs> 비행, 비행기 차장이 비행기 차장이지.
예, 예, 예,
진짜 부잣집에 누가 애를 스튜어디스 시켜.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 아들 유학비 된다고 에로 영화까지 나왔잖아.
네, 네,
내가 옛날에 대학 시험 쳐가지고 뭐 그날 시험 친 날 전자오락실에 가갖고 채점하고
네.
예,
전자오락실 불빛 밑에 그리고 이제 오늘은 밤새서 술 먹는다 하고 그 음, 부산의 남포동에 이제 그때만 해도 이본 아 이본이 아니다 성인극장이 밤에 이제
네, 네. 네, 네.
네.
생겨서 소극장 거기에 가서 이제 썩은 사과가 맛이 있다
네.
아, 예, 예.
왔는데 남궁원 씨가 나오더라고.
정윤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정윤이.
남궁원 씨가 나오더라고.
아, 여자 배우는?
정윤이.
네.
그래서 아, 저 양반이 팔십 년대 초반까지 왜 이런 걸 하지 생각했는데 술집도 나가고 노래도 부르고 했어요.
아, 나이트, 나이트클럽 같은데.
음. 왜? 아들 학비 된다고.
아.
그러니까 남궁원이가 아들 홍정욱이 하나 때문에 에로 영화 출연해.
야.
에로 많았지. 학, 이 술지방에 술집에 나이트클럽에 나가서 노래 불러.
네. 네.
유명한 이야기요.
아. 네.
그랬는데 그럼 돈이 없었다는 거야.
그렇죠.
그런데 저 친구가 이제 어떻게 저렇게 됐을까? 그래서 내가 볼 때 혼인인맥이 중요하게 작용한 게 아닌가 이렇게 봐요.
아, 예, 예.
음.
그래서 자기 부인이 그 이야기 했잖아요.
네. 네, 네.
그 자기 저 장인이 소명원이라고 쌍용
네.
예, 예.
사장이고, 그 다음에 또 자기 그 뭐야 엄마, 아,
네.
네.
부인의 엄마 장모가 이제 김동준 씨 딸이고, 이모가
네.
음.
정몽준 씨의 지금 지금 부인이고.
네. 야, 네. 완전 뭐 황금.
그래서 그러면서 돈이 생겼지. 안 그러면 뭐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뭐 내가 하버드 나왔다고 이, 저 이준석이 봐 지금도 빌빌 사고 다니잖아.
<laughs> 하버드 콩공 거기는.
하버드 나왔다고 돈 생기는 건 아니거든.
네, 맞아요.
요즘 뭐 하버드 별것도 아니고.
아, 그렇습니까?
어, 별것 아니에요.
어. 야.
그 소수민족 티오가 있어요.
네. 아.
음.
그래서 미국에서 소송도 많이 걸려.
네, 네.
왜 공부 훨씬 잘하는 백인들이 왜 우리가 날 두르고 얘를 붙이냐고 소송이 많이 걸려.
네. 네.
대법원 가지.
아, 충분히 그럴 수 있겠습니다.
아, 미국에서도 그런 일이
예, 예.
네.
있구나.
그래서 소수민족 티오로, 왜냐하면 기부금 입학을 많이 받으니까 하버드가 유명하잖아.
네.
특히 예일, 프린스턴 세계 유명해.
네, 맞아요.
그래서 기부금 입학을 많이 받으니까 욕을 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네.
네, 네.
네, 네.
그걸 이제 빠져나가려면 뭐라 하겠어.
네, 네.
소수민족이나 흑인이나 이런 사람들은.
네.
특히 외국인이 돈을 더 많이 내죠? 그러니까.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소수민족에 대한 티오를 주는데 외국인 같으면 또 돈이 더
네.
네.
많아지지.
네. 하, 좀, 좀 안타까운 게, 근데 일단은 저희가 사실 지금 현재 이 정권을 이제 비난하는 사람들이 하는, 항상 하는 말이 이미지 정치, 쇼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laughs> 정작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번에 홍정욱, 제가 이제 댓글들을 다 분석하고 페이스북도 확인해봤거든요.
네.
아, 우리도 좀 젊고 잘생긴 지도자 한번 만들어보자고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 왜냐하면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을 왜 뽑았냐 이렇게 물어, 물어봤더니 그때 많은 사람들이 잘생겨서 뽑았다고 했던 이십 대 여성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네.
근데 예, 맞아요, 맞아요.
삼, 사십 대 여성들도 많습니다.
삼십 대 여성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똑같은 짓을 하고 있어요.
예, 똑같습니다.
똑같은 짓을.
<laughs>
아니, 잘생겼으면 차라리 뭐 제가 보기에는 뭐 박보검, 뭐 원빈 이런 사람 시키죠.
네, 네.
왜 못하러 예? 홍정욱 시키죠?
그렇죠. 예, 예.
저는 그거는 이해가 안 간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예.
예.
그래서 또 이제 하나 좀 걱정이 되는 게 지난번에 또 이제 황교안, 저는 이제 황교안 사태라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 예, 황교안 사태, 예, 황교안 사태.
아, 사태, 어, 예, 표현 좋습니다. 예, 예.
그때 경험을 했었잖아요.
예, 목소리 좋다.
검증이 안 됐으니까 목소리
<laughs> 목소리 좋다.
점잖게 잘생겼고 목소리가 아주 그냥
이미지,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죠.
바리톤으로 그리고
예,
예.
색소폰도 불고
예. 어, 그래.
예, 예, 그렇죠.
교회 가서 또 전도사고.
어, 뭐, 저, 뭐, 뭐,
아, 여러분, 막 이게 또 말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렇죠. 뭐, 빌 클린턴이다.
그러니까 연설은 못 하는데 말은 또 뭐 조근조근 잘해요.
뭐, <laughs> 예.
근데 이제 보수가 항상 문제가 일종의 약간 레밍 같은 그런 습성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하냐면 밴드웨건 효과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대세가 있으면 그게 그냥 편승해갖고 다 몰아줘요.
예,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옛날에 그 위컴 주한미군 사령관이 팔십 년대 초반에
네. 네.
네.
이 말 했다가 시끄러웠는데 한국인은 쥐떼 가로 이제 레밍과 같아서 어?
예. 예. 아, 제가 볼 때 그분이 아주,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권력에 따라 이렇게 줄을 서서 쏠려다닌다.
네. 네. 네, 네.
지금 생각해보면 거의
네.
맞는 예.
명언이지.
아, 진짜 와. 근데 그분 성견지명 있는 분이네요.
정말, 저게 예, 한 줄로 정확하게
어.
그러니까.
근데 레밍은 권력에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표현해. 통찰력이 대단하죠.
네.
본능적으로 인구 조절 속성이 있어가
예.
네.
예.
한 번씩 레밍의 숫자가 많아지면
네. 네, 네.
레밍 다른 떼가
네.
예.
음, 하나를 몰고 절벽으로 가갖고
아, 일부러.
아, 투신하게,
투신합니다.
아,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게 되게 현명한,
아, 예, 예.
그거는 어, 현신 굉장히
예, 예, 예. 어, 레밍한테 미안, 미안하다.
레밍이 들으면 전라,
<laughs> 어, 그러니까
예.
전라 기분 나쁠 거예요.
굉장히 기분 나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어떻게 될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소장님 한번 이거 제가 이제 스피드 퀴즈로 내려고는 하는데 지금
예.
음.
혹시 홍정욱이 뭐 대선에 나온다 안 나온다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대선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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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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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갔나요?
예.
서울시장? 서울시장으로 할까요?
뭐 대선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뭐 상,
<laughs> 아니 제가 봐서 진짜 네.
일단, 일단 서울시장을 노립시다.
일단 서울시장 할까요?
한번 해봅시다.
네, 서울시장. 네.
뭐 뭘로 들어요?
홍정욱, 홍정욱이 서울시장 나오면 나온다고 하면 오고 아니면 X.
서울시장 서울시장에 나오나, 면은 yes, O 아니면 X, 예.
네. 네. 오엑스 까. 어? 그럼 소장님은 지금 세모 세모시네요. 세모 맞죠?
네.
네.
응.
저희는 둘 다 오를 했습니다.
네, 어,
내가 왜 세문가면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그 전에 개헌 합의를 하면 그때 해야지.
네. 네.
서울시장, 부산시장이 끝나가지고 만약에 여권이 져버렸다면 어, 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국민의 짐이 어부지리로 이겼다고 하면
네. 네.
네.
문가리 입장에서 이제 딜도 안 될 거라고.
네.
바로 대선으로 몰려갈 거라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딜을 결과가 나온 뒤 하겠어요? 결과 전에 하겠어요? 내가 볼 때 내년에 사월 달이면 경제가 안 좋아져가 선거 해볼 것도 없을 것 같아.
전, 전에
네.
지금 이미 어, 지금 예, 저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그럼 어떨 거라 보십니까? 네, 그러면 문 입장에서 제 시장 선거 지고 나면 양쪽 시장 선거를 만약에 경제 안 좋으면 뭐 뭘 꼽아놔도 안 되지.
네.
그럼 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리 할배가 대선을 없애고 개헌을 하려도 분위기가 대선으로 몰려갈 수가 있다고.
네. 아,
왜냐면 빗자루를 꼽아놔도 이쪽이 이긴다 이렇게
네.
네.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성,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문가리 입장에서는 지금은 조례 샀지만은 이번에도 이 너무 떨어지면 지지율이 만약에 이번에 팔 일오 사랑제일교회 사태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네.
더,
아, 지금 삼십
쭉 빠져가
더, 더
퍼센트,
지금 막
현저하게 더
삼십
삼십 퍼센트 넘어요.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퍼센트, 예.
예, 예.
부동산은 계속 있고.
네.
그렇죠.
근데 그걸로 해서 터닝을 했잖아요. 국면전환.
네, 네.
그러니까 결국 문 입장에서는 일단은 안 떨어져야 개헌 딜이 되지.
그렇죠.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지는데 개헌 딜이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요. 어렵죠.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반전시켜서 붙들어 매놓고 음. 그 사이에 이제 낙엽이 대표가 됐잖아.
예, 예. 둘이 친하잖아요, 또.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가는 부분에 그렇게 봤을 때 이게 과연 이 시-, 양대 시장 선거가 제대로 열리겠느냐. 만약 개헌 딜을 하게 되면 이 둘이가 이제 뭐해서 이왕 뭐 붙어먹은 바닥에 뭐 시장 선거도 양쪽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을 그냥 하나 내어서 합의해서 내자 뭐 이런 짓거리를 할 수도 있어요.
음, 예. 그냥 애매모호한, 맞죠?
애매모호하게.
예, 예.
예.
그게 그러면 지난번에 뭐 김종인 할배가 만났던 뭐 장성민 씨도 있잖아요.
음, 장성민 뭐
그럼 또
네.
홍정욱이 뭐 붙어.
거기도 카드가 거기도 좀 이렇게 호남 쪽이고 이렇게 좀 친하지 않나요?
예, 그것도 통할 뭐,
그죠, 예, 예.
맞죠? 예.
예, 그렇지. 그래서 여러 가지 카드를 두고 저쪽도 받고 이쪽도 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을 갖고 만약 개헌이 되면 선거를 그렇게 하지.
국민의당.
둘이가 싸워서 이기고 지는 승부를 안 가릴 거라고 봐요.
네, 네.
그, 그런 게 있지 않겠나. 그 홍정욱이 거기에 이제 중간을 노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아. <laughs> 근데 이, 이 사람 뒤에도 뭔가 세력이 있나요?
뒤에 이제 뭔가 세력이 있다기보다 기본적으로 뭐 한국의 강남에서 좀 통할 만하고 무색무취한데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근데 계속 오늘 한 번은 누가 나한테 물어봐요.
예.
중요한 사람이. 내가 홍정욱이를 돕, 돕는다고 대선을 가는데
네.
네.
예.
그런 황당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거 어디서 들었냐니까 어디서
어, 전혀.
<laughs>
들었대.
예.
근데 영 황당한 소리를 할 사람은 아니야. 이런
예,
아, 그래요?
말이야.
예.
네.
그래서 내가 요 근래 들은 가장 재수없는 소리에서
네, 네, 네.
<laughs>
홍정욱이가 날 도와야지. 내가 홍정욱을 도와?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랬는데 홍정욱이가 나는 여시재
네, 네, 네.
네.
홍석현이하고 같은 홍씨 아이가.
예, 예.
아,
어, 그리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헤럴드 경제도 맞죠?
네.
헤럴드 예, 중앙 부분은.
거기 네, 중앙 쪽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볼 때 저것도 여시재의 광범위한 멤버가 없이 혼자서 저렇게 나오진 않았을 거다.
아,
나, 나는 저 학기말배하고 저 청와대하고 사이에 이 저, 저 중앙 홍씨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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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간에. 근데 진짜 이상하긴 이상했어요. 왜냐하면 조중동이라는 데가 뭐 그냥 기사를 마음대로 쓰는 데는 아니잖아요. 나름대로 그래도 언론 입장에서는 거의 메이저급에 들어갔는데, 근데 에스엔에스에서 그냥 뭐 홍정욱이 이츠비너 조이 이거 썼다고 <laughs> 그게 정계 복귀 암시 이렇게 막 이렇게 띄우는 것 자체도 뭔가 하여간 지금 음.
네, 그렇죠. 예.
그림을 그리는, 밑그림을 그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보수 언론 입장에서는 뭐 저 조중동은 개헌대기를 학수고대해요.
네.
개헌대기를.
네.
자기들한테 유리하잖아요.
아,
예.
맞죠?
그러니까 개헌돼갖고 재벌도 뭐 전경련도 백 퍼센트 원하고
네.
네.
보수 언론도 원하고.
네.
그러니까 문만 이제 처지가 고단해지면 개헌으로 갈 조건은 다 만들어져요. 미통당은 개헌 당론 해놨고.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문이 조금만 더 이제 힘이 빠지면 딜이 들어갈 건데, 문도 타이밍을 놓쳐서 너무 힘이 빠지면 또 딜이 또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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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곧 개헌에 착수할 거라고 봐요, 이것들이.
음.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비한 이 광범위한 지금 중도에서 양쪽을 주물어서 붙이는 집단이 나는 여시재라고 보거든.
네. 아.
그래서 거기 멤버가 아니냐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아무래도 그런 것도 있는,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계속 우리가 레밍 단어가 나오는데 예전에 대선 시, 시절에 말입니다. 이, 이 동네 노처녀들하고 술자리 하면서 왜 홍정욱이 같은 사람은 대선 후보로 나오지 않느냐.
네, 네. 네. 네.
제가 물어본 게 아니고 그, 그, 그 노처녀, 어, 물론 좀 좌파 성향이죠.
그, 그, 거기는 좌파들이.
왜 그 보수에는 <laughs> 홍정욱 같은 사람이 나오질 않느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먼저. 그 말은 뭐냐면 이게 그만큼 이게 아까 뭐 본능이라고 그랬죠. 본능적인 거지 않습니까?
네.
정치는 성적인 거예요?
예, 그렇죠. 성적 본능적인 뭐 이 본능적인 우둔함인지 아니면 그냥 아주 직관적이죠.
네.
그래서
홍정이가 대중을 향해서 던진 메시지가 있나?
예, 없죠.
이거, 이거 있었죠. 이츠비너 조이. <laughs> 그건 즐거웠습니다.
<laughs> 그, 그리고 저기 그 왜 홍정욱 얘기를 왜 그 좌파 성향의 여자들이 얘기하냐면 전에 예전에 통진당 예, 당원으로 있던 여, 여성분이 자기 그때 당수가 이정희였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국회에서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 그날 일 인 시위하면서 좀 이게 좀 울기도 했나 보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홍정욱이가 지나가면서 자기 손수건을 직접 건네주면서 닦아라. 눈물을 닦아라.
네, 네, 네.
예. 이게 또 물론 기사에 나왔죠.
아, 그래요.
이걸 보면서 아, 그래도 저기 이, 이 보수 정당에 제대로 된 사람, 예.
네, 네. 매너 있고, 뭐 숫돌 같지 않고, 맞죠?
아주 따뜻한 품격의 보수도 홍정욱이다.
그런.
나 품격이라는 사람 제일 진짜 품격이란 말만 들으면 그야말로 아이패드를 하나 날리더라도 영상을 후려 갈기고 싶은데 나는 품격 존나게 없는 사람이야.
<laughs> 네. 네. <laughs> 예, 예.
네.
왜?
예, 예. 아, 저도 뭐 그런 거 아주 싫어합니다.
나는 품, 품격이 정말로 징그러워.
예, 예.
이 품격이란 말 속에 기득권의 이데올로기가 들어있는 거야.
예, 예.
아.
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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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맨날 말하는 게 보수는 맨날 품격이 있어야 된다, 품격이 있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아, 보수가 품격이 있어.
그러니까.
이 완전 개뻥인 거요.
원래 그런 소장님 그런 말이 있습니까? 보수에 뭐 그런 말이 없지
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건 있잖아요.
않습니까?
이게 보수는 원래 노블리스 오블리제 해갖고 희생을 해야 된다는 건 있거든요.
아, 그런 말도 없어요.
예, 예, 예.
내가 보수에 관련되는 유명한 서적들 다 가지고 있어. 요 꼴찌 다 있어.
아, 네, 예, 예, 예.
네, 네.
아무리 봐도 그런 말 없어. 보수라는 말도 오십 년대 후반에 나온 거야. 보수라는 말도.
아,
예,
그러니까 보수는 자, 이 좌파 사회주의는 천팔백 년대부터 있었고
예.
예, 예,
그렇죠.
천구백십팔 년에 혁명에 성공했지만은
예, 예, 네, 예,
예,
십칠 년 했나요?
예.
그런데 기존에 우리가 아는 이런 보수는 영국에서 내려오던 귀족주의,
네,
아, 네, 예.
입헌 귀족주의 외에 현대적 의미의 보수는 미국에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확립된 거예요. 그전엔 제국주의였지, 보수주의가.
아,
예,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오히려, 오히려, 예,
제국주의였잖아요.
어, 예, 예, 뭐, 맞,
이
군사, 군사.
맞네요.
차 대전까지 다
네,
예, 맞습니다.
제국주의였잖아요.
네, 네.
예, 예,
보수가 어디 있어?
자국 우선주의? 뭐 이런 거 맞죠?
예, 제국주의.
그런 것들.
그러니까 남 나라를
예, 예, 네,
네,
힘만 대면 다 털어먹는,
예,
네, 네, 네.
먼저 먹는 놈이 순서인. 그게 무슨 보수주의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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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뭐 내일 뭐 또 뭐 비슷한 얘기 하겠지만 이게 시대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네, 네,
예, 진짜 보수라는 한국의 보수를 바라보면 보수, 보수인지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쪽을 바라보면 진짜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느낌이 <laughs> 너무, 예, 그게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사람들한테 지금 고정관념식으로 이제 다 자리가 잡혀버렸고, 예, 그래서 뭐 이 홍정욱이 됐건 누가 됐건
아, 네. 진, 진보, 약간 진보적인 시각에서 홍정호를 바라본다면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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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보적인 시각이 아니라 그냥 일반인적인 시각에서 바라보면 진짜 뭐 소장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색무취, 아무런 주는 게 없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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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냥 맨날 뭐 좋은, 좋은 말만 하고, 맞죠? 예, 예.
절대 그 한계를 벗어날 수 없는
어,
뭐 조금 문정권에 대해서 뭐 한마디라도 한 적이
인물이라는 게
예.
있나요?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이- 이- 예를 들어서 우리는 뭐 그렇게 우리는 인지하고 있지만은 그 일단 정치에 대해서 관심 없고 이런 뭐, 뭐 여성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어떤 특정 부류를 비하한 게 아니고 제가 그렇게 이- 들었던 우리가 이제 흔히 편- 우리가 동네에서 친숙하게 접근할 수 있는 잘생겨서 찍는다 <laughs> 이런 사람들도 결국 일 인 일 투표를 하거든요.
네. 아, 맞아.
일 인 투표를 하기 때문에
아, 저 진짜 솔직히 투,
그 사람들 투표 안 해, 안 해.
아니 아니
투표에 그 가중치를 줘야 돼. 진짜 쪽팔려 죽겠어요, 진짜.
아니 실제 대선 때 그 우리가 이제 문재인을 찍었던 그 사람들에 제가 뭐 물어보죠.
예, 예, 예.
왜 찍었냐?
잘생겨서 찍었다.
잘생겼다고 찍은 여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젠틀하다. 예, 예. 잘해줄 것 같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옛날부터 뭐 그쪽에 뭐 자기들 뭐 그쪽에 운명이 운명이나 책 읽고 뭐 이런 뭐 빠들은 아 뭐 당연히 뭐 문재인 말고 누가 있느냐 하고 결론이 나오겠지만은 그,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그렇죠 이제 예 시인 시인처럼 이게 딱 수염
예, 예, 예. 그 막 옛날에 막 그 히말라야 가- 갔던 그런 사진 딱 보면서 와, 진짜 인간적이다. 어? 막 맥주 이렇게 어? 팔 걷어붙이고 맥주 한 잔 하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예. 어, 맞아, 맞아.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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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laughs> 시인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제일 이제 마지막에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이 이제 보수가 이제 기존 보수랑 달라지는 이유가 최근에 이제 조국 사태를 이제 겪고 나서 어떤 기회의 평등, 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공정 이런 것들도 이 보수 진영에서 많이 화두가 된 건 사실이에요.
네. 네.
근데 지난번 총선에서 망했던 이유가 이 안에서 키우질 않았거든요.
네, 그렇죠.
안에서 노력했던 피땀 흘려갖고 뭐 당 생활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버렸어요.
네, 저도 그런, 네, 예, 네, 신경 많이 받죠.
그리고 외부에서 자기 아는 사람들 낙하산을 해갖고 다 꼽아 넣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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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항상 지금 문제가 된 거거든요.
네,
근데 또 이번에도 만약에 서울시장에 또 홍정욱을 집어넣는다면 또 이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수구 꼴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왜 안에서 사람을 키우지 않고 항상 외부에서 그냥 선거 있을 때만, 예, 좀 대중에 영합하고 이미지 좀 괜찮고 이런 사람들 되는, 결국에는 이게 진짜 보수가 될 수 없는 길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이 사람을 대할 때 어쨌든 너는 나 밑에 노예다.
네. 네.
단순한 단순하게 앞에서 팔아놓은 무대에서 이 깔아놓은 무대에서 그냥 연, 연, 그 연기만 해라.
네, 네.
해놓고 뭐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예, 문재인 이번 그 민주당 이번 정권이 이렇게 못하는데도 사람들이 그 지지율이 그 사십 뭐 그 밑으로 안 떨어지는 거 보면 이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보수가 진짜 말 그대로 이중대를 넘어서 완전 이쪽 예, 최우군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야, 야당이 야당답게 하지 못하니까, 예. 그냥, 아이, 그래도 여기가 낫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정치는 상대평가잖아요. 절대평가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냥 상대적으로 여기도 문제가 엄청 많아. 막 도덕적인 문제도 많고 뭐 혐의도 많고 한데 여기 보면 뭐라고 하는지도 안 들리고, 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무슨 당 명을 바꾼다 했는데 뭐 국민의 짐이라고 하고.
저, 저도 이번 총선 끝나고 나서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이 민주 솔직히 이게 민주당이 나은가 국민의 진당이 나은가 솔직히 이게 혼돈이 오더라고요.
예. 독인 개개인이네요. 독인 개개인이에요.
<laughs>
솔직히 독인 개개인인데. 그러니까 자기들이 진짜 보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항상 이런 식으로 하니까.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니 총선은 그렇게 졌는데도 정신 못 차리잖아요.
그러니까 스피,
네.
스피커도 너무 약하고, 예, 예.
너무 약하고. 예, 예.
이게 만약에 뭐 홍정욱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뭐 한 달 봤자 저는 백 퍼센트 뭐 이런 그 김어준 이런 데서 완전
어, 자글자글
그렇죠.
완전 예, 씹어
완전 뭐,
씹으면 거기에 또 그러면 또 이 양반 또 웰빙 스타일이니까 좋은 말만 할 거 아니야.
완전 그냥
계속.
그렇죠. 이제,
이
아,
어,
홍정욱이가 팔십만 원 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받아서 십팔 대 나왔을 때
예.
음,
그 백만 원 받았으면 날아갈 뻔했어.
날라가죠. 예.
그게 뭔가 하면 졸업할 때 졸업 때 최고 논문상을 받았다 했는데 그게 최고 논문상이 아니라 근거가 없다.
네, 네.
아, 하버드, 하버드.
아,
어.
근데 그 밑에 있는 이제 상 여러 가지 상 중에 한 개를 받았다.
네.
그 상의 논란을 이 선거 홍보에
아, 네.
아, 예.
아, 그걸 썼어.
썼잖아.
아, 네,
그래서 그런 거지. 이제 그런 것들도 그 작은 문제지만은 그 뭐 하버드까지 갔으면 됐지.
네,
뭐 또 상 받았다고. 그러니까 저 자꾸 저런 강박관념 있잖아.
예, 예.
안철수가 자꾸 잘한다 잘한다니까 뭐 풀장에서 헤엄치나 뭐 태평양에서 헤엄치나 똑같아.
네, 네, 네.
그런 헛소리 하다가 그러니까 잘한다 잘한다 할 때 깨춤을 그만해야 돼.
<laughs> 네. 아, 맞습니다.
네.
예. 아니, 뭐, 그러니까 보수 성향이 좀 대중분들도, 예, 그러니까.
예. 저 이제는 저 벗어나고, 뭐, 물론 벗어, 저는 이미 벗어났지만 벗, 완전히 벗어나고 싶습니다.
뭔가 좀 그러니까 보수란 말 쓰고 쓰고 싶지도 않아요, 요즘에 솔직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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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보 보수 없어요, 솔직히. <laughs> 그래서 이제 또 결론을 내리자, 내리자면 뭐 홍정욱이 이번에 에스엔에스 쓴 거 It's been a joy, thank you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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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저는 거기다가 하나 더 붙일게요. 굿바이.
아, 굿바이요. 굿바이면 좋은데, 이게 굿바이가 될런지, 예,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이건 두 가지 의미 있습니다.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홍정욱한테
예.
음.
홍정욱이 만약에 이 보수 진영에 서울시장 나오면 보수의 안녕이 돼버리는 거예요. 결국.
아, 예, 그렇죠, 그렇지.
예, 예.
그냥 완전히 그냥 굿바이 돼도 되지.
네, 그러니까요. 차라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음. 그러면 뭐 오늘은 어떻게 방송을 마칠까요?
네, 예, 예, 네, 예, 예.
오늘 저희가 따로 뭐 이렇게 준비는 안 했거든요. 또 다른 방식으로 좀 바꿔보려고 준비 중이니까 아, 오늘 방송은 이상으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